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큐의 허용범 전도사입니다. 오늘 성경 읽기 본문은 하박국 일 장에서 삼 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중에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짐이니이다. 하박국 일 장은 선지자 하박국이 하나님께 질문을 던지고 하나님께서 그 질문에 응답하시는 대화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박국은 자신의 시대에 만연한 악과 불의, 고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탄원하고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일 장에서 하나님께 왜 악인이 번성하고 의인이 고통을 받는지에 대해서도 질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상세하게 답변해 주시는 장면이 주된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박국의 첫 번째 탄원은 이렇습니다. 세상에서 벌어지는 악행들을 보면서 왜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지, 왜 구원이 더디 오는지에 대해 질문하며 하나님이 선하시고 정의로우시다면 왜 이 세상에 악이 존재하는가? 하박국은 그 답을 찾기 위해 하나님께 직접 질문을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일으켜서 유다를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하박국은 악한 바벨론을 일으켜서 유다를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그러실 수 있는지 의아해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른 선지자들을 통해서도 외부의 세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었으며 이방의 모든 민족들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보여주시며 참된 주권과 공의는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세상에 공표하시려고 합니다. 저도 하박국처럼 현재 전쟁들과 모든 악독들을 보노라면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할 수 없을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말씀을 통하여 믿습니다. 내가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전에 짐 엘리엇이라는 선교사가 에콰도르의 와오라니 인디언 지역에 선교하러 들어갔다가 당일에 식인종으로 오해를 받고 도착하자마자 인디언들에게 무참하게 살해를 당하면서 그들의 선교는 실패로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그렇지만 삼십육 년이 지난 후에 짐 엘리엇과 그 친구 선교사들을 살해했던 세 명이 있었는데요. 그 세 명이 와오라니에 처음으로 생기는 교회의 담임 목사와 지도자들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짐 엘리엇은 이런 말을 자신의 일기 속에 남겼습니다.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하지 않은 것을 버리는 자는 결코 어리석은 자가 아니다. 우리의 짧은 생각으로 악을 악으로 규정하기도 선을 선으로 규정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지금의 악이 훗날 선이 될 수도 있고 지금의 선이 훗날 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넓으신 사랑을 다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그저 하나님을 신뢰하며 찬양하는 것이 인생을 승리하는 유일한 길과 지혜임을 하박국의 말씀을 통하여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적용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감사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아멘.